수호천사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울산광역시 장애인종합복지관장 인상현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린이 하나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회개하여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이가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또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수호천사 기념일입니다. 수호천사라는 말은 우리도 많이 쓰는 말입니다. 가끔 마니또 게임을 하는데 이때 사람 한 명씩을 뽑습니다. 누군가를 뽑았으면 마니또를 발표할 때까지 나는 그 사람의 수호천사가 되는 것이죠. 수호천사가 되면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주고 그 사람 몰래 안부도 물어보고 마니또 발표 날이 되면 서로 선물도 주고받습니다. 수호천사의 역할은 오늘 제일 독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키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게 하겠다. 수호천사의 역할은 우리가 가는 길 앞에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보다 앞서가면서 우리를 지켜주고 하느님이 마련하신 곳으로 우리를 이끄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천사는 하느님의 이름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 앞에서 조심하고 그의 말을 들어라. 그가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않으리니 그를 거역하지 마라. 그는 내 이름을 지니고 있다.
누군가의 이름을 지니고 어떤 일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대신해서 일을 함을 뜻합니다. 바오로 서간 중에 바오로 친필이 아닌 것들이 몇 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필이 아닌 것을 바오로 서간이라고 부르는 것은 바오로의 이름으로 바오로를 대신해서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친필이 아닌 서간에서도 말하는 이는 여전히 바오로 사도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천사가 하느님의 이름을 지니고 있다는 것은 하느님이 천사를 통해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사의 말을 거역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비록 천사가 모든 활동을 하지만 사실 활동의 주체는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수호천사는 하느님의 이름을 가지고, 즉 하느님을 대신해서 모든 인간을 수호하고 하느님께로 이끄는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 하느님의 이름을 걸고 모든 인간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주는 존재입니다. 수호천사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만이 아니라 하느님 품으로 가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기도한다고 합니다. 오늘 수호천사 기념일을 보내면서 우리 역시도 누군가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 주었으면 합니다. 사실 세상에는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요즘처럼 코로나 상황에서 기도가 필요한 힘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으면 합니다. 코로나 시기에 여러분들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울산광역시 장애인종합복지관장 인상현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인상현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 미사를 봉헌하며 화해와 치유의 성지로 개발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